자, 신성고등학교 이 학년 자, 단답형 삼 번입니다. 자, 모든 계수가 정수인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나타났네요. 자, 대하여 이분의 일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에프프라임엑스의 에프프라임엑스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분의 칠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십삼을 만족시킬 때 에프삼의 값을 구해라. 일단 몇 차 함수인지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를 구할 수 있는지부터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먼저 최고차항을 자, 최고차 항을 에이엑스의 n제곱이라고 가정해보죠. 자, 그럼 얘를 미분해보면 엔에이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이죠. 자, 그러면 먼저 좌변에선 이분의 일의 a 곱하기 x의 n제곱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, 그 다음에 엔에이엑스 엔 마이너스 일인데 두 개가 곱해졌어요. 자, 그래서 얘는 제곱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분의 일 에이엑스의 n제곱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에 자, n제곱의 a제곱의 x의 이엔 마이너스 이제곱으로 나와요. 자, 그러면 지금 우변을 보면은 이 차식이니까 자, 얘가 만약에 이 차식이다. 그럼 n이 이라고 생각을 해보죠. 그러면 얘도 n이 이일 때 이 차로 둘 다 최고차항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n은 이로 확정되는 거고요. 자, 최고차항 계수로 생각을 해보면 이분의 일 a, 그 다음에 n제곱에다가 이를 대입해보면 사, 십이랑 약분해서 삼분의 일 a 제곱. 자, 얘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나와야 되죠. 자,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나와야 됩니다. 그럼 전체에다가 자, 마이너스 육을 곱해볼까요? 그럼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에이는 플러스 이인데 이 넘겨서 마이너스 이는 영. 그러면 이, 일, 일, 이, 이에 마이너스 붙이면 인수분해가 되죠. 자, 그러면 이에이 플러스 일하고 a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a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이 이렇게 나와요. 근데 모든 계수가 정수인 다항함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a 값이 마이너스 이고 이 차네요. 이렇게 일단 정리를 해 놓을게요. 자, 그러면 최고차항이 일단 자, 마이너스, 어, 최고차항이 이였죠. 자, 최고차항이 이였고 그 다음에 x의 제곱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더하기 bx 더하기 c, 자, 요거를 에프엑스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f'x 미분을 한 식은 사엑스 더하기 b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식에다가 그냥 대입을 해봅시다.
자, 이분의 일. 자, 에프엑스는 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. 자, 그 다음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에 f'은 사엑스 더하기 b, 그 다음 사엑스 더하기 b 더하기 이가 되죠. 자, 그럼 요거를 전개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이거 전개해 보면 x제곱, x제곱, 음, 그러지 말고요. 자, 그냥 전개 말고 이 식이 여기 전체식 있잖아요. 이 식 전체에다가 십이로 곱할까요? 우변도 보면 분수가 돼 있죠. 그래서 십이를 한번 곱하고 진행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십이를 곱해보면은 여기는 육이 되고, 자, 그 다음 얘는 그냥 일이 되겠죠. 자, 이거는 마이너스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사엑스 더하기 삼십 마이너스 삼십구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이제 전개해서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. 십이 엑스 제곱 더하기 육 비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육 씨. 자, 마이너스에다가 계산을 쭉 다 해보면 되죠. 자, 먼저 십육 엑스 제곱 더하기 사 비엑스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사 비엑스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이 비. 그 다음 전개해보면, 자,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사 비엑스, 사 비엑스, 팔 비엑스를 마이너스로 해보면 마이너스 이 비엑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팔 엑스도 빼야 되죠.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육 씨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비제곱 해야지 전부 다 사용하게 되네요. 자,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 b 더하기 사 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육 씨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비제곱. 자, 이 식이 뭐랑 같아져야 되냐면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마이너스 삼십구랑 같아져야 돼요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이 비 더하기 사가 마이너스 십사랑 같아져야 되니까 결국 b는 삼이죠. 자, b가 삼이면 육 씨 마이너스 이 비 빼기 비제곱은요, 육 씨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구니까 육 씨 마이너스 십오가 돼요. 얘는 마이너스 삼십구랑 같아져야 됩니다. 자, 십오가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거든요. 그래서 c는 마이너스 사가 나오겠죠. 자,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사가 나오고 에프 삼 값을 구해야 되는 문제네요. 에프 삼은 십이 더하기 구 빼기 사니까 얘는 한 십칠 정도, 어, 십칠이 아니구나 이게. 음, 십이가 삼, 삼, 구, 아, 십이가 아니라 열여덟. 자, 십이가 아니라 십팔 나오네요. 자, 이십칠에서 사를 빼니까 이십삼 정도 나오겠네요.